안녕하십니까. 부산 1급 대성모터스입니다. 지금 보시는 거는 보이저 300입니다. 이거는 음식 배달 차량으로 약 하루에 150km 넘게 차는 차량입니다. 시동 불량으로 입고된 차량이고 전압이 자꾸 빠지는 상황이고 야간에 라이트를 키면은 이 시동이 꺼집니다. 꺼지는 이유가 보니까 예전 차주가 HID를 장착한 차량이고 지금 HID를 달게 되면 일반 LED보다 전류를 상당히 많이, 많이 먹습니다. 그래서 이 대체적으로 보면 옛날에 그 925, 954, 아론 있는 차들 보면 HID 다는 차들은 제네레이터가 90%가 나가고 레구레타도 뭐 한 10% 나갈 확률이 많은데, 제가 테스트한 결과는 육안상으로 테스트를 한 결과는 아마 제네레이터가 나가지 않겠나 싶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네레이터를 테스트를 하려고 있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보시면 제가 제네레이터가 거의 빠진 상황이고 그냥 시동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전류를 AC 전류를 놓으시고 1번과 3번을 이렇게 꽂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래서 RPM을 약 5000에서 6000 사이에 하면 약 한 60에서 80V 이상, 80V 이상이 나와야 되는데 제가 RPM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지금 전류가 잘 올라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지금은 19점 몇 볼트 나오죠. 번갈아가며 선을 번갈아가며 테스트를 하는 중입니다. 지금 현재 전류는 올라오진 않습니다. 19점 몇 볼트. 보통 이게 이제 <clears throat> 나오는 게 보통 60에서 뭐 90V, 80V 이래 나와야 됩니다. 선 색깔이 총 선이 세 가지입니다. 한 가닥에서 제일 쪽에 1번과 3번, 또 2번과 3번, 또 번갈아 가면서 쟀을 적에 볼트수가 약 한 80V, 60에서 80V, 90V까지 나와야 되는데 현재 나오진 않습니다. 이거는 제네레이터 나간 상황입니다. 2차적인 제네레이터를 교체해서 다시 첨부를 하겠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부산 1급 대성모터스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지금 부산 1급 대성모터스입니다. 오전에 충전 테스트를 한 상황이고, 이 보이저 300입니다. 지금 제네레이터를 지금 새 거로 지금 이렇게, 이건 헌 겁니다. 헌 거고 교체를 한 상황이고, 지금 요거 이제 새 거인데 이제 테스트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쪽에 키를 켜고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테스트기는 AC 모터를 놓으시면 되고, 1번하고 3번하고 이렇게 놓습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21V, AC 21V가 나옵니다. 네. 제가 악셀을 좀 당겨 보겠습니다. 약 한 60에서 80, 90V까지 나와야 됩니다. 선 한 선에 나옵니다. 그리고 이쪽에 다시 옆에 걸 꽂습니다. 자, 다시 당겨 보겠습니다. 이건 AC 전기입니다. 그리고 이쪽 1번을 3번 쪽으로 번갈아가면서 테스트를 합니다. 충전은 AC 제네레이터로 교체된 상황인데, 지금 전류는 좀 정확하게 다 정상 수치로 오고 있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부산 1급 대성모터스입니다. 제가 말을 좀 잘 못합니다. 많은 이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